자, 수능유형 맛보기 네 문제 남았습니다. 네 문제 좀만 더 집중하시고. 자, 첫 번째. 다항식을 인수분해하면 다음과 같이 된다. A, B, C의 값을 구하시오. 어떻게 인수분해했단 소리야? 2차식을 두 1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했단 소리인데, 먼저 다음과 같이 인수분해되기 위한 A의 값을 찾아야겠지요. A의 값을 찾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음을 얘기한 적이 있었는데, 자, 지금 문제는 상수항이 다 드러나 있기 때문에 그래도 어렵지 않게 A는 찾을 수 있어요. 자, 볼까요? 자, x제곱 더하기 axy 2차항 1차항 상수항. 자, 그러면 상수항을 인수분해. 자, 그런 다음 2를 어디다 붙일 것이냐에 따라서 될 수 있는 경우가 몇 가지가 있어? 될 수 있는 경우. 첫 번째, 2y 빼기 2와 y 더하기 1, y 빼기 2와 2y 더하기 1이 있는데 둘 다 플러스냐? 둘 다 마이너스냐? 총 네 가지의 조합이 있겠지. 맞니? 그 중에서 뭘 단서로 봐야 되나? 더한 값을 보니까 첫 번째 2y 빼기 4, y 더하기 1 더하면 3y 마이너스 3이 됩니다. 두 번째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이면 마이너스 3y 플러스 3이 돼요. 자, 둘 더하면 2y, 1 더하기 2y, 3y가 되던가 아니면 마이너스 3y가 되겠지. 자, 그러면 상수항이 지금 ay만 있기 때문에 요 경우는 안 되고 이것만 되는 거지, 현재. 지금 3y하고 마이너스 3y 두 가지 나올 수 있는 거 이해되겠니? 이해됐니? 뭐 한 건지? 자, 그러면 첫 번째 a가 3인 경우입니다. 자, a가 3인 경우는 x제곱 더하기 3yx 더하기 2y 빼기 2, y 더하기 1인데 요 조합이 어떻게 인수분해 되는 거야? y 마이너스 2하고 y 더하기 1하고 여기에 2배 해서 더하면 얘가 나온다고. 자, 그러면 x 더하기 y 빼기 2, x 더하기 2y 더하기 2로 인수분해가 되고요. 다음 두 번째 a가 마이너스 3이면 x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3yx 더하기 2y 마이너스 2, y 플러스 1인데, 자, y 마이너스 2에도 마이너스 2y 플러스 1에도 마이너스로 인수분해가 돼서 x 마이너스 y 플러스 2, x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죠. 보입니까? 자, 그러면 B하고 B가 같대요. 마이너스 2 앞에는 C고요. 마이너스 2 앞에는 C고요. B하고 B가 같아요. B는 2. 이렇게 되는 거야. 다음 마이너스 2 앞에가 C고요. B가 같아요 돼야 되는데 B가 하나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니까 얘가 안 되는 조합이다. 그러면 될 수 있는 조합은 얘란 소린 거야. A는 3, B는 2, C는 1이 되는 게 29번의 정답이 된다 이 뜻이야. A가 풀마 3이 될 수 있는 상황이에 했어. 그러니까 인수분해는 이렇게 여러 가지의 상황 중에 될 수 있는 게 누구냐 이런 걸 묻는 거야. X자 조합 중에 누구니? 그걸 조합하면 나올 수 있는 것 그 중에 또 누구니? 이렇게 지금 질문이 세분화해서 들어온 겁니다. A는 B보다 크고 B는 C보다 크고 C는 2 이상인 세 자연수가 다음이 성립한다. 이거 아까 또 비슷한 거 봤다, 그치? 누구누구 곱했더니 아까 10 곱하기 31이었나? 뭐 이런 경우 누구누구 자연수 곱했더니 이렇게 되는 이런 걸 지금 예상하라는 거죠. 자, 그러면 일단 좌변을 인수분해 해야 돼요. 인수분해 하자. 공통인수 안 보이니까 전개해야겠지. 자, A제곱 B, ABC, A제곱 C, AB제곱, B제곱 C, ABC. 자, C 분배, ABC, BC제곱, AC제곱, 마이너스 ABC. 자, 얘가 좌변입니다. 3ABC. 아이고, 뭐 하고 있니? <laughs> 마이너스 ABC. ABC 두 개 남았네요. 자, 그러면 A에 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해볼까요? 2차항, 2차항. 다음 1차항. 1차항은 요거 두 개도 1차항. 1차항, 1차항. 자, 그러면 B제곱 더하기 2BC 더하기 C제곱. 자, 나머지 상수항 B제곱 C, BC제곱. 자, 그러면 주어진 식 B 더하기 C로 묶어서 A제곱 더하기 B 더하기 C의 A 더하기 BC로 인수분해 되면 B 더하기 C, A 더하기 B, A 더하기 C로 인수분해 되는 거 보일 겁니다. 자, 좌변 최종 인수분해가 끝이 났어요. 자, 그러면 1144를 어떤 세 자연수의 곱으로 나타낼 거냐를 결정해야 돼. 자, 소인수분해 해야 돼요. 2 곱하기 572, 2 곱하기 286, 2 곱하기 143. 얘는 얼마냐? 143.
11 곱하기 13? 자, 그러면 8 곱하기 11 곱하기 13이 좀 가장 유력해 보입니다. 지금. 이것만 있는 건 아니야. 그런데 봐봐. A, B, C가 모두 2보다 큰 애니까 가장 작은 거 하더라도 2하고 3 하면 제일 작은 합이 5가 나온단 말이야. B하고 C의 제일 작은 수의 합이 5가 나오는 거니까 요 8을 더 쪼개서 4 곱하기 22 곱하기 13 만들 수가 없죠. 그러니까 제일 작은 자연수 8 만들어야 돼. 그러면 누가 제일 작어? B 더하기 C가 제일 작지요. 그래서 B 더하기 C는 8. 그 다음이 A 더하기 C가 작으니까 A 더하기 C는 11. 제일 큰 게 A 더하기 B니까 자, 요렇게 놓고 다음을 풀어라. 자, 하면 이 녀석을 푸는 것의 정식 과정은 수원 단원 여러분들 마지막 과정에 연립방정식 단원이 정식 단원이에요. 자, 근데 이 정도는 풀 수 있어요. 싹 다 더하면 A 더하기 B 더하기 C 두 개씩 다 더하면 24, 32가 되고요. 자, 따라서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16이 나오니까 자, 여기서 8 빼면 A는 8. 자, 여기에서 11 빼면 B는 5. 13을 빼면 C는 3. 이렇게 해서 ABC 값의 자연수 값을 얻은 겁니다. 어떻게 구했는지 알겠니? 자, 간단하게 풀 수 있는 방정식이기 때문에 저렇게 풀면 되십니다. 31번. 다음에 4차 다항식이 x제곱 더하기 2로 나누어 떨어지고 이때 몫을 fx라고 하면 fx는 x-1로 나누어 떨어진다. 자, 항등식을 또 차분차분히 쓰셔야 되겠죠. x4제곱 더하기 ax제곱 더하기 b가 x제곱 더하기 2로 나누어 떨어진대. 그럼 여기 채울 수 있었지 우리. 2차 채우는 거잖아. 2차. 그지? 한 2차. 놔둘까 일단? 이때 몫을 fx라고 한대요. 이게 fx야. 그럼 fx는 x-1로 나누어 떨어진다. Fx가 2차였는데 1차 곱하기 1차 이렇게 될 거 아니야. 그지? 이해됐나? 자, 그러면 요 1차의 식을 x 플러스 알파 정도라고 놓을까요? 그러면 fx 대신에 싹 넣으니까 어떻게 됐어? x제곱 더하기 2에 1차, 1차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는 거래. 좌변과 우변. 자, 첫 번째 x-1 대입하면 0인 거 확실히 나오죠? x-1 대입하면 0이에요.
X에 1 대입하면 0이에요. 1 더하기 a 더하기 b는 0. 따라서 b 대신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 넣는다. B 대신 넣는다. X 4제곱 ax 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1. 그런 다음 직접 나눌 거거든. 우리 이런 거 해봤잖아. 직접 나누기. 그러면 주어진 식에는 x 마이너스 1이라는 인수를 반드시 가지고 있다. 오케이? 주어진 식에는 x-1의 인수를 반드시 가지고 있다. 오케이? 나누기 한다. 그러면 4차 항, 3차 항, 2차 항, 1차 항. 1, 1, 1, 1, 1. A 더하기 1, A 더하기 1, 0. 자, 그러니까 좌변에 있는 식을 직접 인수분해하면 x 세제곱, 에? 4, 3, 2. 아이고 이런. 4, 3, 2, 1, 0. X 세제곱, x제곱, 1차항, 상수항. 요렇게 인수분해가 되는 식이에요. 그게 오른쪽과 같은 거야. 자, 그러면 거기에서 x-1 하나 없애줘요. 이렇게. 그리고 나면 주어진 식 둘이 똑같은 거지. 맞니? 이해되니? 자, 그러면 여기서 인수분해 한 번 더 되거든? x에 마이너스 1 대입하면 0이야. 마이너스 1. 자, 그래서 주어진 식이 한 번 더 인수분해. X 더하기 1에 x제곱 더하기 a 더하기 1. 그게 얘랑 같다. 그러면 하나는 2차식이니까 얘랑 얘랑 같아야 되고 1차식 얘하고 얘가 같아야겠지. 자, 이렇게 해서 알파는 1. 그 다음 a 더하기 1이 2, a도 1. 이렇게 해서 a 값이 1인 게 얻어진 겁니다. A가 1이면 b는 마이너스 2가 되겠지. 그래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5의 값인 걸 찾았습니다. 자, 누군가의 인수 하나 찾았을 때 걔 대입하면 0이 되는 성질을 이용해서 직접 대입하여 인수분해하는 거 이런 거 많이 해봤는데 너야 또 이번 시간엔 오늘 하루 종일 선생님 신경극내에 어? 피곤하면 서서 듣고 뒤에 가서 듣고 지금 너네 와서 지금 1시간 반 동안 내내 선생님 떠들고 있는 거 몰라? 이번 시간에도 피곤해하면 선생님 화낸다 그랬지 아까 시작하면서.
아! 졸리면 좀 벗어, 외투를. 어? 더우면 더 졸려. 외투 좀 벗어. 못 참겠으면 어떻게 좀 참아야지. 어떻게 계속 지니. 아무리 눈썹이 천근 만근 나도 안다. 어? 좀 참아보고 어떻게 좀 해야지. 그냥 계속 선생님이 눈치 보면서. 자, 32번. 다음의 식은 22 이상의 서로 다른 세 자연수의 곱과 같다. 또 이거네. 또. 22의 세제곱 더하기 11 곱하기 22의 제곱 더하기 31 곱하기 22 더하기 21은 세 자연수의 곱과 같아. 이걸 인수분해 하라는 소리잖아. 그치? 22가 보이고요. 21이 보입니다. 치환할까요? 22가 3개니까 22를 a 정도로 a 세제곱 11a 제곱 31a 더하기 얘 뭐야 그러면 a 빼기 1 정도가 되겠지. A에 관한 무슨 식? 3차식. 인수분해 할 거야. 1차식 3개로 인수분해 되는데 아 여기 a 있네. 아이고 이런. 자, large a. Large a에 관한 3차식. 뭐 할 거야? 인수분해 할 거니까 대입해라. 얼마 대입하면 0인가요? 얼마 대입하면 0일까? A에 마이너스 1? 마이너스 1 대입하면 0 나와 이거? 정말 나와? 아닐 것 같은데? 마이너스 1 더하기 11 더하기 안 나오잖아. 31이 있고 11이 있으니까 얘를 좀 더 키워야 돼요. 응? 둘이 부호는 반대요. 이제 마이너스 해야 되는 거 확정. 마이너스 2 정도 넣어볼까? 되나? 마이너스 2 마8 44 마이너스 62. 아, 안 되네요. 그쵸? 어떻게 해야 돼? 더 키워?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7 99. 어우, 너무 커지는데? 아, 저거 있구나. 99 마이너스 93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 되니? 안 되네. <laughs> 야, 좀 대입해 찾아봤죠. 얼마 있니?
A-1을요 21로 놓고 하면요.
어. 뭐라고?
A-1을 그냥 21로 놓으면요.
아, 그러면 돼?
플러스 1 놓으면
아. <laughs> 숫자도 나와야 되는데 이거? 그게 그건데. 얘를 바꿔서 더 안 보인다는 뜻이구나. 얼마 있니?
마이너스.
아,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1 넣으면 돼? 그러니까 세 자리가 나와야 되니까 a 값이 너무 달라지면 안 되거든? 세 자리가 나와야 되니까 마이너스 1. 아, 그래서 아까 기현이가 마이너스 1이라 그런 거야? 32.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되네요. 그러면 됐네, 이제, 그치? 3차항, 2차항, 1차항, 4항, 수항. 마이너스 1. 자, 그러면 a 플러스 1, a제곱 플러스 10a 플러스 21. 3, 7. 자, 그러면 a가 22였으니까 23, 25, 29. 됐지요? 더하면 60, 70, 7이냐? 끝! 와우, 힘들었다.